키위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강아지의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는 체내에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유해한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이는 강아지가 감기나 각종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합니다. 키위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강아지의 소화를 촉진하고 장내 건강을 지원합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키위에 포함된 액티니딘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는 육류 등 단백질 섭취 시 소화 효율을 높여 강아지의 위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키위는 항산화 물질뿐 아니라 비타민 E도 함유하고 있어 피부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피부를 건강하고 탄력 있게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키위에는 비타민 K, 칼륨, 칼슘, 마그네슘, 철분 등 다양한 미네랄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뼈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이며 칼륨은 신체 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여 심장과 근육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 외에도 마그네슘과 칼슘, 철분은 강아지의 전반적인 신진대사와 건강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